자, 여러분들 우리 출마하신 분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국회의원, 국회의원, 국회의원 4명 나오셨죠? 광역단체장, 예, 서울시장 후보 인지연, 기초단체장, 기초단체장 쭉 나오고 광역의원이 있고요. 예, 쭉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도 기초의원 있지요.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으로 캡처를 하면은 이런 것들 명단을 다 확보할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것도 기초의원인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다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비례인데요. 여러분들 여기는 제가 조금 설명을 자세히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은 비례 의원 수가 10석인데 우리 대한애국당에서는 권영경 씨 한 분이 나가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서울에 계시는 분들이 비례대표 대한애국당에 찍으시면 비례대표 10석이니까 지금 정당이 7개죠. 그래서 대한애국당이 권영경 씨가 비례대표로 당선될 가능성이 높죠. 예, 권영경 씨는 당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에 계시는 분들은 비례대표 7번에 꼭 이거 도장을 그러니까 투표를 찍어주셔야 돼요. 붓뚜껑으로. 자, 부산은 비례대표 전체 의석수가 5석인데 그 한 분이시니까 부산도 잘하면 될 수가 있겠죠. 예, 잘하면. 대구는 비례대표 의석수가 3석인데 두 분이 나갔어요. 대한애국당에서 2명이. 그러니까 두 분 중에 한 명이 될 가능성이 있겠죠. 예, 많으면. 자, 인천은 비례대표 의석수가 4석인데 이귀순 인천시당 위원장님이 비례대표로 혼자 나가셨습니다. 그래서 인천 계시는 분들이 좀 많이 찍어주셔야 이귀순 위원장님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천 쪽 계시는 분들은 정말 분발하셔서 적극적으로 하셔야 될 거예요. 울산은 비례대표 의석이 3석인데 조은정 후보 한 명이 나갔어요. 여기는 글쎄요, 좀, 조금, 예, 확률적으로는 조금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가능성이 낮다는 거예요. 예, 뭐, 탈락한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러니까 울산에 계시는 동지분들이 많이 찍어주면 당선돼요. 자, 경기도는 의석수가 13개인데, 두 분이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정당이 7개 정당이니까 두 분 다 될 가능성도 있고, 한 명은 확실히 당선되겠죠. 경기도는요.
예, 한 명은 경기도 비례대표로 나오신 분 중에 이연자님하고 길민희님 두 분 중에 한 분은 당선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두 분 다 되실 가능성도 높고요. 그러니까 경기도 계시는 분들도 정말 열심히 비례대표 광역의원 찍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다른 지역에 비하면은 경기도에서 나오신 분의 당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 다음에 강원도도 5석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분이 계시고, 경북도 6석인데 두 분이 나가셨어요. 경북은. 그래서 여기도 한 분은 확실하게 될 수 있을 것 같죠. 예, 여기는 한 명은 확실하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경남은 6석인데 한 분이 나와서 진순정 우리 부대변인님이죠. 그 연단에서 그 마이크 들으신 그 여성 사회자분 그분인데 그분 될 가능성이 높죠. 예, 경남에서. 그러니까 확실하게 되려면은 경남에 계신 분들이 많이들 가서 표를 주셔야 됩니다. 어쨌든 그 가능성으로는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례대표 광역의원 전부 11분이신데요. 이 11분, 12분인가요? 예, 12분이신데, 11분인가요? 12분인가요? 예, 그런데 이분들 중에 그래도 한 절반 정도는 5, 6명은 당선 가능하지 않냐라는 생각이 제가 듭니다. 정상적으로 우리 태극기 애국 시민들이 표를 준다면 말이죠. 정상적으로. 예. 그리고 서울 마포구 같은 경우는 두 개의 비례 의석수가 있는데 한 분이 나가셨고요. 서울 송파구는 세 석의 비례 의석이 있는데 한 분이 나가셨고, 강동구 두 석인데 한 분, 부산 북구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나머지 여러분들 표 보시면 됩니다. 대구 달서구 같은 경우는 세 석의 비례 의석이 있는데 두 분이 나가셨고요. 대구 동구나 대구 수성구는 두 개의 의석수가 있는데 각각 한 분씩 나갔습니다. 경기 안양시, 자, 빨간색으로 있는 거는 저렇습니다. 거기 두 석, 세 석, 네 석 이렇게 돼 있는 데는 저거 표시 없는 데는요, 의석수가 한 명인 됩니다. 의석수가 아마도 한 명인 지역이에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쭉 이렇게 보여주시면, 자, 이렇게 표가 있죠. 자, 왼쪽에 보시면 서울시 10석 비례의석에 1명이 출마했고요. 경기도는 13석 의석이 있는데 2명 출마했고, 경북은 6석 중에 2명 출마, 경남은 6석 중에 1명, 부산시 5석 중에 1명, 강원도 5석 중에 1명, 충남은 비례대표 출마 없고요. 인천시 4명 중에 1명, 울산 3석 중에 1명, 충북도 비례의석 없고 대전시도 비례의석 없어요. 충청도가 완전히 죽었네요. 없어요. 대구시 그렇고요. 경남 창원시 없고 수원시 없고 고양시 없고 성남시 청주시 없고, 포항 경북에 1명의 비례의석, 송파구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표를 스마트폰으로 캡처하면은 이해하시기 좋을 겁니다. 예. 충청도가 우리 대한애국당 이 비례 선수들이 없군요. 예. 예, 없습니다. 자, 채팅창 잠깐 볼까요? 누가 오나? 예.